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필수맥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 예, 필수맥 강좌 잘 보고 계십니까? 이 필수맥 강좌를 보시면 여러분들의 진짜 바둑 실력이 쭉쭉 느실 겁니다. 지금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얼핏 봐서는 이제 흑이 쉽게 백돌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단수치고 또 따내고요. 이렇게 두면은 어? 하는 사이에 이 흑돌이 어떻게 됐죠? 예, 지금 잡혔습니다. 흑이 이제 바둑돌이 많으니까 수가 많을 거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흑이 바둑돌이 많아도 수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이 형태는 아주 여기서 유명한 또 맥점이 있는데요. 젖힘의 맥점이죠. 단수 치면 있고요. 단수 치면 또 단수를 칩니다. 하나 뭐 이어두고, 그쵸? 따내면은 이렇게 도와주고 이제 백돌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다음 문제. 요 문제도 이제 뭐냐면은 지금 흑돌 석점과 요 백돌 넉점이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이제 흑이 이길 수 있는데 삼 대 삼 문제는 이 한 점 끊기는 게 있다 이거죠. 요걸 이제 어떻게 방비, 방어를 하느냐 이건데 그냥 붙이면은요 아래로 빠지고 수를 줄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더 이상 흑 한 점을 잡히는 순간 백수를 줄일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요 돌은 이제 중앙 석점, 석점뿐만 아니라 귀에 흑 다섯 점까지 진짜 위태위태해졌고요. 여기서는 이제 한 가지 딱 알아두셔야 되는 게 바로 일선에 이렇게 젖히는 겁니다. 이 단 젖힘. 예, 단수 칠 때 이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으면 이제 석점 잡히니까 단수를 치고 따낼 때 이어버립니다. 백이 조, 수를 줄이면 흑이 단수를 치고요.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촉촉수로 백돌들이 어떻게 됐다? 전부 잡혔다 이것입니다. 자, 요 형태는 진짜 진퇴양난의 순간인데 뭐 흑이 그냥 가만히 이으면 백이 젖혀가지고 이 다섯 점이 되게 위태위태해집니다. 젖혔고요. 이렇게 젖히면은 열심히 싸워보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패를 피할 수가 없어요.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 패를요. 그래서 여기서는 정말 흑에게 또 멋진 젖힘의 맥 또 한 번 나오는데요. 설마 여기를 젖힌다고 생각하시지는 않으시겠죠. 이게 두면은 예, 아까보다 더 심각해집니다. 물론 이제 젖히면 패긴 패인데 이건 이 단 패라 예, 말이 안 돼요. 근데 정답은 전혀 정답 같지 않은 곳, 바로 이쪽을 젖히는 건데요. 막을 때 그냥 틀어 막아버립니다. 힘으로. 그러면 이제 백이 흑 한 점을 잡는데 여기서 아예 휘도리를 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백돌들이 전부 어떻게 됐다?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 문제는 자, 중앙 흑돌과 백돌이 끊겨 있는데요. 이 백돌 석점을 어떻게 잡느냐 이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은 이렇게 젖히고요. 따내면은 뒤에서 살그머니 단수를 칩니다. 그럼 백 석점이 어떻게 되죠? 이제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 문제고요. 이게 이제 백이 늘었는데 여기서 이럴 때 중요한 게 뭐가 중요하냐면은 흑이 어떻게 사느냐, 예, 어떻게 사느냐죠. 이런 식으로 뭐 둘 수도 있지만 이거는 뭐 별게 없다 이것입니다. 이것보다는 이제 좀 더 잘 살고 싶다. 열심히 흑이 이제 살기는 했지만 뭔가 미흡하다 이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계속해서 무엇을 지금 하고 있죠? 젖힘의 맥을 배우고 있습니다. 젖힘의 맥. 바로 센터링을 한번 해주고요. 늘면은 뭐 이렇게 넘어가고요. 이 한 점을 살리겠다 이거죠. 단수치고 예, 아예 통째로 뭐 이렇게 살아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백집이 지금 이제 다 부셔지게 되는 거죠. 자, 요 형태는 이제 삼 대 삼이지만 흑이 이렇게 방심하면 안 됩니다. 끊으면은요, 아래로 일선으로 빠지는 묘수가 있는데요. 뭐 흑이 여기를 붙여도 백이 맞게 되면은 이게 이제 양자충으로 잡힌 거죠. 양자충. 여기도도 따먹히고 이렇게도 따먹히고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아주 중요한 수가 있는데 바로 그냥 젖히는 것입니다. 단수 치면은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는 패가 정답이다. 예, 그래서 뭐 사느냐 죽느냐 문제를 너무 이제 따지다 보면은 가끔 놓치는 게 무엇이다? 패 같은 걸 이제 깜빡하게 되는데 이 패도 이제 경우에 따라서 잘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은 이제 백이 여기서 뭐 흑의 집을 다 뒤에 흑집을 부시겠다 이건데 이렇게 고분고분 받아주면은 뭐 너무 쉽게 살아버립니다. 뭐 붙이면 이제 멋지게 패를 만들긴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흑도 부담이 너무 크죠. 그래서 이 상황에선 정말 멋진 테크닉이 있는데 바로 이 단 젖힘을 하고요. 단수 치면은 또 요렇게 단수를 칩니다. 늘고요. 뭐 단수 쳐도 되고, 예, 그리고 날일자로 씌워가지고 이 백돌들이 지금 포위를 당해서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 젖힘의 맥 항상 잊지 마시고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백이 일 선에 이렇게 둔 것입니다. 이에 일에 두었는데 이거를 당하면 거의 죽었다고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왜? 사활 문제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자리가 바로 급소, 급소, 급소이기 때문에 포기를 해버립니다. 하지만 지금 자세히 보면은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뭐를 보면 할 수 있다? 예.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백에 호랑이가 이제 들어왔어요. 그럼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두느냐? 일단 틀어막고요. 호랑이가 못 도망가게. 호랑이가 이제 잡으러 옵니다. 나를, 누구를? 나를. 이때 살그머니 여기로 빠집니다. 수순 하나라도 틀면 안 돼요. 그리고 찝고 백이 단수 칠 때 이어버립니다. 이렇게 두면 이제 어, 이게 모양이 이상한데 이, 이때 정신 차려야죠. 단수 치고요. 조이면은 따내고 단수 칠 때 단수 또 따내면은 단수 쳐가지고 요 형태는 아주 절묘하게 흑이 삽니다. 한 수 차이로. 이 공배가 하나 덜 비어 있었다고 하면 못 사는 건데 공배가 딱 두 개 비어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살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흑이 여기서 뭐 그냥 간단하게 뭐 이렇게 두면은요, 잇고 따내면은 잡힙니다. 그래서 또 뭐 여기 두면은요, 뭐가 될 것 같지만 뒤에서 단수 치고요. 백이 있고 따내면은 뒤로 이렇게 치중하고요. 단수 치면은 잇고 이으면은 젖혀가지고 또 흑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진짜 멋진 수가 있는데 바로 일선의 젖힘, 젖힘의 맥. 그럼 백이 지금 젖히지 않았습니까? 이때 기가 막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수 아니냐 하지만은 지금 백이 여기 하나 더 뒀죠. 흑은 한 수 힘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단수를 한번 통 치면은요, 백이 이을 때 따내는 게 선수가 돼서 이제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요 젖히고 끊는 이 환상의 콤비네이션, 저, 젖힘의 맥, 맥, 젖힘의 맥, 이거 꼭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젖힘의 맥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이것도 이제 흑을 어떻게 살리느냐 이건데, 이게 아주 쉽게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두면은 그냥 잡혀버립니다. 뭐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요, 오궁도화로 잡히게 됐죠. 그래서 이렇게 붙여야 되고요. 단수 칠 때 이때 중요합니다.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요걸 따내면은 마찬가지로 오공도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다시 보면은요, 붙이고 단수 치고 뭐 반복해서 하니까 여러분들 훨씬 쉬우시죠? 또 단수를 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백이 따내면은 따내게 돼가지고요. 이거는 뭐 손 빼도 됩니다, 지금은. 근데 하나, 둘, 셋, 세수 늘어진 패. 예, 세수 늘어진 패는 이제 패가 아니다. 게다가 이제 백이 상당히 보태줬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산다. 이렇게 싸는 걸로 쳐야죠. 패감이 무지하게 많지 않은 이상. 다음 문제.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얼핏 봐서는 이제 흑돌이 다 잡혔어요. 흑돌이 다 잡혔습니다. 이렇게 단수 치면은 있고요. 뭐 단수 치면은 뭐 중앙 흑돌이 잡히면서 끝나게 되는 거죠. 이럴 때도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바로 여기를 꼭 붙이는 건데요. 백은 단수를 안 칠 수가 없습니다. 이때 양환격의 묘수 따내면 또 따내가지고 이 중앙 흑돌이 전부 어떻게 됐죠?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이십삼 강은 정말 젖힘의 맥, 젖힘의 맥 이거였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야, 이 강남바둑 바둑도서관의 필수 맥 강좌 정말 문제 하나하나가 너무 좋지 않, 않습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공부하시면은 진짜 바둑 실력 쭉쭉 느실 수 있으세요. 있으세요. 어쨌거나 저는 예, 필수맥 이십삼 강까지 강의를 했고요. 다음 강의 이십사 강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